사신 지가 좀 되신 것 같은데요?
예, 예.
약 1년 정도는 되셨나요? 혹시?
예, 그 정도는 된 것 같아요.
그렇죠? 작년은 9월이나 뭐 10월 이때쯤일 것 같아요. 막 올라갔을 때.
예, 예, 맞습니다. 예.
<laughs> 왜 사신 거예요, 그때?
그때 자율주행 때문에 <laughs> 사긴 샀는데, 제가 <laughs> 직장에 가지고 잘 못 봐서, 한번 올라간 것 같은데, 제가 매도를 못한 것 같아요.
아, 네. 네. 자, 일단 제가 볼 때 말이죠. 이 모바일 어플라이언스가 이 자율주행 이슈가 있을 때 이제 주가가 좀 반등을 해주죠.
네,
왜냐면 이제 그 소프트웨어 쪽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예,
근데 요 근래에도 보면 이제 주가가 오르락내리락 하는 모습을 잠깐 봐봐요. 이게 지금 보면 어때요?
음,
급등락을 하고 있죠.
예,
순식간에, 이때도 보면 순식간에 23%로 올라갔다가 빼는 거 보니까 6%까지 이제 쭉 밀려 내려왔어요. 그 전에도 이제 올라가면 23%까지 올라갔다가 뭐 종가는 6% 정도?
예,
이게 무슨 이 법칙이 있나요? <laughs> 계속 23% 올리네요. 그리고 떨어뜨리네요. 이렇게 이 급등락이 심한 종목은 대부분 뭐라고 있냐면 사람들이 단타 치고 있는 거예요. 네, 단타를 치고 있는 거죠.
음,
올라가면 계속 팔아요. 밑에 샀다가 올라가면 팔고. 그래서 지금 매수하신 가격대가 지금 얼마냐면 요 가격대인데 이때도 특히나 이제 거래가 많죠.
예,
거래가 많다는 거 이때 고점에서 사람들이 많이 샀어요.
예,
물려 있는 거예요. 거기다 또 여기서 때리는 이유가 바로 이제 본전 심리죠.
예,
올라오면 때리는 거죠.
예, 예,
매도. 일단은 자율주행 쪽이 이슈가 없진 않아요. 지금 이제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자율주행과 관련된 이슈들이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중국과 관련 진출에 대한 이슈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로보택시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8월에서 10월 달로 미뤄지긴 했지만 일단 그런 이슈들이 좀 있긴 한데요.
네,
아직까지 자율주행 쪽은 완벽하게 구현이 좀 어려운 상황이긴 해요, 사실은. 그래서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자율주행 거기에서 이제 문제가 생겨가지고 뭐 사고도 많이 나고 얼마 전에 경찰차도 막 들이받고 했었잖아요.
음, 예,
그죠?
예,
기술은 계속 개발되고 이제 투자도 계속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제 믿고 사용할 만한 그런 상용화 단계까지는 조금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그 테마로만 접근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도 실제로 이제 수익도 그렇게 커지거나 이러진 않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은 올라올 때 파셔야 되는데 이게 지금 매수가까지 안 오니까 못 파시는 거예요, 자꾸.
예,
이 종목은 매수가까지 왔을 때 파는 게 아니고요.
예.
3,300원 오면 파세요. 그리고 밑으로 떨어져 3,000원 아래로 떨어지면 그때 샀다가 올라가면 팔고 나오는 거죠.
아, 예,
그래서 이번에 손실을 꼭 한 번에 회복하지 말고 3,300원 왔을 때 팔고 떨어졌을 때 좀 샀다가 위로 올라가면 그래도 나머지 손실 회복됐을 때 또 팔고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좋아요.
아, 예, 아,
나머지 다 지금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요. 그럼 계속 이러다가 이제 목만 빠져요.
예.
아, 왜 이렇게 안 올라가지? <laughs> 그러니까 네.
혹시 이거 추가 매수해가지고 단가 좀 낮춰서 하는 방법.
아이, 그건 안 돼요. 이거 추가 매수해서 가는 게 아니라 단타 치고 있는 종목은 이거는 비중 20%도 많아요.
아, 그래요.
보통 5% 막 이제 보통 5%나 그 작은 금액으로 보통 트레이딩을 하는 종목이라 거래도 지금 보시면 거래도 뭐 오늘 18억이잖아요.
아, 예. 예.
그죠?
예.
18억이라는 게 많은 거래 대금이 아니에요.
음.
그러니까 거래도 지금 올라갈 때만 거래가 붙지 또 빠지고 나서는 거래가 안 붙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추가 매수 없이 그냥 3,300원 팔고 내려왔을 때 그냥 샀다가 그때 다시 팔고 이런 식으로 한 두 번 정도 그렇게 매매하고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자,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